안녕하세요. 낚시 좋은 날의 진이.
정예화?
박양단이고 김양단이고 이양단이 오양 정오양입니다.
자, 야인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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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랜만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저는요 이렇게 멋진 분들하고 한꺼번에 하는 건 처음이에요.
아, <laughs>
제가 또 왕초보 중에 왕이, 왕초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더 초보일 수도 있는데.
자, 따져봅시다.
네.
네.
몇, 몇 번 던졌어요?
몇 번이에요?
아, 저는 이 민물 낚시는 총 세 번인데.
아, 저랑 그건 똑같은데 저는 캐스팅을 엄청 연습을 했습니다.
아, 전 꿈에서도 했어요.
수업.
전 꿈에서도 했어요.
아, 저는 자나깨나 다 했어요.
둘이 싸우고 원래 초보들은 선, 선무당에 사람 잡는다고.
두 사람 얘기하라 그러고.
둘이 알아하고,
우리
아, 네.
우리는.
따로 카메라 잡을까요?
그래, 알았어.
아, 여기 어딘가요?
알아하고. 우리 여기가 지금 아주 마지막 곳인데, 어쨌든 우리가 어딘지는 알고나 가야 되니까.
네. 맞아요.
우리 야인님께서 아주 친절하게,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드릴 것입니다.
네, 저희들이 지금 와 있는 곳은 공주입니다. 공주인데도 저 들어오시다 보면은 산이 깊어요. 이 둘러봐도 저수지를 다 둘러싸인 산세가 너무 아름답고 좋은데, 저희들이 오늘 낚시할 곳은 딱 오백 평 정도 되는 손마트입니다.
네. 음.
그리고 정면으로 지금 보면은
아.
아,
또 천 평짜리 저수지가 하나 또 아담하게 있죠. 저게 지금 공사가 지금 덜 됐어요.
아.
여기 올
그러네요, 지금.
음.
가을쯤 되면은 공사 마무리 하신다니까 탕이 두 개예요.
아하. 야, 부자네.
아.
네, 그만큼,
탕 두 개면 탕 두 개.
왜?
그만큼 많은 조사님들이 힐링을 할 수 있는 자리가 된다는 거죠.
아. 아, 여기 안 되면 저길로 자리 바꾸면서 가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자리 바꾸기 중간에 가능한가요?
오.
아, 가능하겠죠.
이우지를 보니까 섬도 있어.
네.
네, 손도 있어요.
아.
네.
저 무인도예요.
아,
저기 벌칙.
벌칙 공간이에요, 지금.
슬퍼 말아라.
어, 어,
못 잡는 사람 배 태워가고 저 버려버려서 배, 배
네.
고래놓고, 예.
땡기라고 <laughs> 못 나오게 할 겁니다.
그래, 뗏목 나놓고 이렇게 놓은 겁니다.
네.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저는 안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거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가을에 완성되니까 그 전까지 열심히 하시라고 저기 안 가는 거예요.
네. 어,
어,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걸로 하고. 우리가 지금 여기 쓰는 낚시터 이름이 아주 정겹습니다.
뭔가요?
훼미리.
아, 회미리.
아,
예, 번데기 발음 돼야 됩니다.
아,
한번 해보시죠.
아, 회미리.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아니고 회미리.
패밀리.
아,
네.
어, 패밀리.
패밀리.
네, 패밀리 아니고요. 회미리입니다.
예.
네.
우리 오양님 보십시오, 뭐. 저 비즈니스적인 아주 저 안정적인 웃음.
아닙니다. 저는 오늘 예감 패밀리들하고 함께 하니까 기분이 너무 up이 돼서 입이 다물어지질 않는 거예요.
네. 그러네요, 보니까.
네.
조심하세요. <laughs> 저는 대는 많이 안 합니다.
예.
딱 한 대씩.
아, 하나씩.
아, 물고기는
네, 딱 한
네.
큰가요?
큽니다.
아.
조심하세요. 딸려갈 수 있습니다.
아.
아, 연약해서.
딸려갈 수 있어요. 그 옆에.
<laughs> 그렇죠. 제가 많이 먹고 왔어요.
그렇죠.
<laughs> 잘하셨어요.
어, 딱 묶어놔야 돼요, 어제. 그래서 여기서는 손맛이기 때문에 어, 한 대씩만 딱 해서
네.
네.
충분히 손맛은 볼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아.
네, 오늘 일 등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있어.
어.
꿈에서 제가 꿈까지 꿨어요.
어.
일 등 하는 꿈까지.
음.
여기 가서 채비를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좀 도와주고, 어, 도와주고,
예.
네.
그래서 정식적으로 하겠습니다.
가, 가시죠.
가시죠.
네, 제가 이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하나 더 가져왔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다른 어분 글루텐 같은 경우는 다섯 봉지가 들어있는데 얘는 이렇게 안에 일곱 봉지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일곱 봉지가 있으면은 낚시하시면서 옆분들 나눠드리면서 이렇게 사이좋게 해도 좋을 것 같네요. 얘는 어떻게 개나요?
요거는, 자, 조사분들 다 못 먹는 이렇게 계량컵을 갖고 다니세요. 그래서, 자, 이렇게, 어,
아, 오, 또 냄새 맡아보, 오, 냄새 한번 맡아보겠습니다.
딱 맞을 거예요, 여기.
어, 이것도 맛있는 냄새 나.
옥수수 향.
네, 다 맛있어 보여. <laughs> 물고기한테 줘야 되는데.
이것도 일 대일이에요. 지금 요 양이 요만큼이죠.
네.
그 물도 요만큼.
어, 되게 간편하네요. 일 대일만 생각하면 되니까. 물 한, 한 컵? 그러면은 혹시 얘도 손에 안 묻나요?
얘도 손에 안 묻어요.
이야, 역시. 색깔도 이뻐요.
이, 이것도 이렇게 해서 물을 먹을 때까지 이렇게 먹을 때.
노랑노랑. 와, 색깔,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핑크, 노랑.
음, 옥수수 향이, 이게 봐요.
좋아요.
오, 이 옥수수, <laughs> 옥수수가 맛있게.
드시면 안 된대요. 보세요. 예. 저 옥수수 진짜 좋아하거든요.
사람이 먹으면 안 돼요. 고기들이 먹어야 돼요.
그쵸. 아, 요즘에 깡이 유행이라서 또 새우깡 냄새가 또 나니. 깡 뭔지 아세요?
딱 뭔지 알죠?
어우, 어떻게 아시지? <laughs> 이야, 예감깡 하나 아시죠? <laughs> 예감깡. 네, 이제 미끼도 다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저도 캐스팅을 시작해서 오늘 일 등 하겠습니다. <laughs> 잡아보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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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랬다.
아이고, 아이고, 세네, 세네, 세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et's go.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얘들 들어올 줄 아네. 아, 맞다.
진행님 닮으셨다.
하루에 사람
아, 제가 또 옥수수 글루텐을 썼더니 바로바로 바로 잡히네요, 아주. 역시 오늘 예감이 좋습니다. 이럴 수 없어. 이럴 수 없어. 이건 꿈일 거야.
이럴 수 있지. 아, 왜 이래.
이건 꿈일 거예요. 어? 어?
나이스!
와!
나이스!
봤죠? 아.
자, 어떻게 보이냐면, 대, 대나.
어! 저.
네, 오늘 옥수수 어분 글루텐으로 아주 손맛을 아주 제대로 보고 갑니다. 이 옥수수를 물고기들이 좋아하네요. 저도 옥수수 참 좋아하는데 옥수수 어분 글루텐 아주 최고입니다.